네, 안녕하세요. 저는 건국대학교병원 핵의학과의 정현우입니다. 일단 오늘 이렇게 저희 핵의학과에 관심을 가져주신 의사 선생님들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예, 저는 일단 오늘은 여러분들께 건국대학교병원 핵의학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고요. 그래서 그 전에 핵의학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건국대학교병원 핵의학과와 그곳에서의 이제 전공의 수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핵의학은 뭐, 예, 잘 아시겠지만 일단은 예, 방사성 의약품을 이용을 하여 그 해부 기능적 상태를 진단하고 치료하는 전문 의학 분야입니다. 예, 진단하는 것은 일단은 핵의학 영상과 그리고 핵의학 검체 검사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일단 요즘은 또 이제 핵의학 치료에 대해서도 점점 관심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건국대학교병원 핵의학과는 일단 지금 현재는 교수 두 명과 그리고 전공의 한 명이 근무를 하고 있고요. 그 외에는 이제 간호사와 간호조무사, 그리고 영상검사와 검체검사를 담당하는 방사선사와 임상병리사, 그리고 핵의학과 내 그런 의무기록들을 담당하는 보건의료정보관리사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 건국대학교병원 핵의학과는 어, 영상 장비로는 페트씨티, 그리고 스펙트씨티, 스펙트, 그리고 일반 감마 카메라를 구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핵의학 치료를 위해서 핵의학 치료를 받는 환자들이 입원할 수 있는 그 방사선 차폐가 시설이 되어 있는 차폐 치료병실이 일 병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검체 검사를 할 수 있는 체외 검사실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이러한 영상 검사실과 체외 검사실 그리고 치료병실을 이용하여서 핵의학 진료를 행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건국대학교병원 핵의학과는 일단 영상 검사는 약 연간 약 칠천 건, 그리고 그중에 페트씨티 검사가 약 이천사백 건이 되고요. 그리고 방사성 동위원소 치료는 연간 약 구십 건, 그리고 체외 검사실에서 실시하는 체외 검사건은 약 연간 한 십팔만 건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보통 생각하시는 건국대학교 병원 정도 되는 다른 병원들과 뭐 비슷한 정도의 검사와 치료를 행하고 있습니다. 일단 만약에 전공의를 지원하셔서 전공의를 생활을 하시게 된다면 일단 전공의에서의 주요 일단 clinical한 업무는 영상 판독하는데 아무래도 일단은 가장 많은 시간을 아마 쓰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영상 판독은 일단 전공의가 판독을 보고, 그리고 이제 영상을 촬영하는 중간중간에 검사실의 방사선사들에게 알려줘야 되는 내용들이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런 거를 위한 web reading을 보는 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핵의학 치료를 위해서 입원을 하게 되는 환자들이 간혹 있는데, 그런 환자들이 있는 경우 입원 환자 주치를 이제 맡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핵의학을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전공을 하시게 되면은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큰 병원에서 근무를 하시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 그런 경우 이제 영상검사실과 검체검사실의 그런 업무들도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되고, 그런 것을 파악하면서 이제 또 전공의 시절에도 방사선사, 임상병리사들과 그런 관계를 맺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공의를 하시게 되면은 일단은 그런 앞에서 말씀드린 clinical한 잡 이외에도 여러 이제 원내에서 다른 뭐 과 안에서 그리고 타과와 함께 뭐 집담회나 컨퍼런스들을 가지게 될 테고요. 그리고 국내외 이제 여러 이제 핵의학회뿐만 아니라 다른 학회에도 참여를 할 수도 있고, 핵의학회 그리고 핵의학회 안에서도 여러 이제 지역별로 집담회들이 많이 이제 활성화되어 있는데 그런 집담회에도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공의 수련 기간 동안에 어, 핵의학만 하는 것은 아니고 내과, 영상의학과 파견을 나가게 되고, 그리고 다른 병원의 그런 핵의학과로도 파견을 나가게 돼서 그러면서 이제 또 다른 병원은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지를 보고 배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전공의 수련 기간 동안에 이제 논문을 작성하게 되고요. 그리고 논문 작성하면서 이제 나중에 전문의가 되고 어느 이제 뭐 대학병원의 교원이 되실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 이제 필요한 논문 작성법이나 그런 논문 작성도 배우게 됩니다. 전공의 이제 수련 환경을 보게 되면은 지금 현재 전공의 하고 있는 우리 전공의 선생님의 의견인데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그 전공의 수련 환경을 보면은 연차에 따라서 이제 판독량이 약간 조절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뭐 업무 양이 연차에 따라서 이제 어느 정도 좀 조절이 되고요. 그러니까는 처음에 들어오자마자 그냥 무조건 네가 다 맡아서 해라 뭐 이런 식으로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다양한 학회, 여러 학회들에 참여를 해볼 수 있어서 다른 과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런 것도 좀 이렇게 엿볼 수가 있고요. 특히 이제 핵의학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과들과의 그런 연관이 많이 되는 학문이기 때문에 뭐 내과, 영상학과뿐만 아니라 하다못해 뭐 요즘은 이제 뭐 신경과나 그리고 뭐 외과 쪽하고도 또 많이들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핵의학과에서 이제 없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뭐 이것도 이제 우리 전공의 선생님의 의견인데요. 사용을 하지 못하는 휴가는 없고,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휴가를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핵의학과의 특성상 응급이나 당직이 보통은 있지 않고요. 그리고 입원 환자가 있는 경우에도 보통은 병원 안에서 직접 당직을 잘 쓰지는 않고, 보통은 이제 우리 핵의학 치료받는 환자들이 그 제너럴 컨디션이 보통 좋은, 비교적 유지가 돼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요. On-call로 당직을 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전공의 하는 동안에 그런 전공의로서의 그런 시간도 충실하게 보낼 수 있고, 그리고 조금 뭐 다른 시간을 가질 수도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뭐 전공의를 하게 되면은 그 전공의 때 그 환경도 물론 중요하지만 전공의를 마치고 난 다음에 어떻게 이제 진로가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도 많이 고민들을 하는데요. 그리고 특히 핵의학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좀 덜 많이 이렇게 알려져 있고 인원도 많지 않고, 그래서 전공의를 마쳐서 전문의가 되는 경우 무조건 대학병원에 있어야만 되는 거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들을 많이 할 수 있는데요. 근데 물론 이제 대부분의 경우는 대학병원으로 가게 됩니다. 전공의 숫자도 여전히 아직 많지가 않고, 예, 전국적으로도 많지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단은 뭐 확률적으로는 대학병원에 갈 확률이 제일 높고요. 그리고 또 그런 쪽을 이제 생각하는 분들이 전공의를 이제 지원하시기도 하고, 예, 근데 이제 또 그 이외에도 근데 좀 점점 이제 꼭 대학병원이 아니더라도 종합병원급에서도 핵의학과 의사의 수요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핵의학에서 주로 다루는 질환들이 이제 cancer와 dementia 그리고 heart disease들이 되는데요. 이제 점점 뭐 환자들이 많아지는 질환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핵의학과 관련된 그런 환자들은 점점 계속해서 증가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요즘 이제 관심들이 가지는 게 이제 theranostics라고 해서 핵의학 진료 진단뿐만 아니라 진단과 치료를 접목한 theranostics가 요새 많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기존에는 핵의학 치료가 갑상선암 이외에는 많이 그렇게 주목을 받지 못하고 그 치료를 받는 환자들도 그렇게 많지가 않았는데요. 근데 점점 지금 이제 theranostics가 특히 이제 미국에서 관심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미국의 우리 그 big pharma, 소위 말하는 big pharma들이 이제 핵의학 치료에 관심들을 많이 가지게 됐고요. 사실 그동안에는 방사선 물질을 이용하는 치료가 과연 뭐 cost effective 하냐 그런 거에 대한, 그리고 뭐 그런 뭐 regulation으로 인한 제한들도 많았고 상대적으로 그랬는데요. 근데 지금 이제 소위 말하는 big pharma들이 핵의학 치료에 이제 한 오 년 전부터 관심들을 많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핵의학 치료약들이 지금 현재 그 clinical trial도 굉장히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로 인한 치료약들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전공의를 지원하고 전문의가 되고 그러고 이제 어느 정도 좀 자리를 잡아가는 시점에는 핵의학 치료약들이 더 이제 지금보다 훨씬 많이 나올 수 있을 걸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로 인한 또 수요 증가도 조금 기대를 해볼 수 있고요. 그러고 이제 또 여러분들 중에 이제 어떤 좀 내가 어떤 뭐 medical scientist로서 어떤 연구 쪽에 또 좀 이제 clinician으로서의 롤뿐만 아니라 그런 scientist로서의 롤도 내가 좀 관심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또 그런 분들에게는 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또 이 핵의학 하면은 방사선 노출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요. 사실 근데 이제 그 방사선 노출이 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핵의학과 의사가 되면은 전공의 때부터 방사선 노출을 이제 정기적으로 이제 분기별로 측정을 하는데요. 그때 보면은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그냥 일반적인 자연 방사선 노출되는 것과 비슷한 정도의 방사선 노출이 됩니다. 특히 의사직들은 더 그렇고요. 직접 그 방사성 동위원소를 많이 막 다루지 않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 방사선 노출에 대해서는 일상적인 생활에서의 노출되는 것과 크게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상으로 여러분들께 핵의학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예, 그리고 건국대학교병원 핵의학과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고, 예, 앞으로 이제 관심을 계속 가져주시기를 바라고, 혹시 추가적인 문의사항이나 관심사항이 있으신 분은 저한테 이제 이메일로 보내주셔도 되고, 건국대학교 병원을 통해서 교육수련부나 이런 곳을 통해서 전화나 이렇게 연락을 주셔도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